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을 거니는 시간, 오늘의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철학사상 가장 도발적이고 또 가장 깊은 오해를 받아온 한 문장으로 시작됩니다. 신은 죽었다. 신은 죽었다. 신은 죽은 채로 있다. 그리고 우리가 그를 죽였다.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이 선언은 단순한 무신론자의 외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환호가 아닌 인류의 미래에 대한 가장 깊은 우려와 함께 던져진 무서운 경고였습니다. 과연 니체는 무엇을 보았고 무엇을 경고하려 했던 것일까요? 그는 신의 죽음을 축복했을까요? 아니면 그로 인해 닥쳐올 거대한 공허함을 두려워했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묵직한 질문의 답을 찾아 긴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니체의 깊은 통찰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통해 그 울림을 표현해 주십시오. 이 지혜로운 이야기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시고 앞으로도 계속될 저희의 지적 여정에 함께 하시려면 구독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수백 년 동안 서구 문명은 하나님의 존재를 세상의 중심축으로 삼아왔습니다. 중세시대 유럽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종교는 단순히 개인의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의미를 부여하는 근원이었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도덕과 윤리, 심지어 과학적 사고까지 모든 것을 규정했습니다. 하늘의 질서가 곧 땅의 질서였고 왕은 신으로부터 권력을 부여받았다고 믿었으며 사람들은 종교적 교리에 따라 자신의 삶을 살았습니다. 삶의 목적은 신성한 계획의 일부이며 이는 의심의 대상이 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계몽주의의 바람이 불어오면서 이 견고한 성벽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데카르트, 칸트, 볼테르와 같은 사상가들은 인간의 이성을 전면에 내세우며 종교적 권위에 도전했습니다. 과학은 눈부시게 발전하며 더 이상 신의 개입 없이도 자연현상을 설명해냈습니다. 합리성과 세속주의가 힘을 얻으면서 신이 부여한 목적에 대한 믿음은 서서히 빛을 잃어갔습니다. 한때 존재에 흔들리지 않는 기반이었던 종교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그 절대적인 힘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거대한 전환의 시대 한가운데 프리드리히 니체가 있었습니다.
천팔백사십사 년 프로이센에서 태어난 그는 루터교 목사의 아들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종교적 가르침에 깊이 빠져 있었지만 성장하면서 종교적 독단에 대한 회의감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그는 자신이 자라온 신앙의 울타리 너머에서 답을 찾고자 했고 철학과 고전 사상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니체는 초기에 쇼펜하우어의 철학에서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을 고통과 무의미함으로 가득 찬 것으로 보았죠. 하지만 니체는 이 절망적인 세계관에 주저앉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맹목적인 종교적 신앙과 허무주의적 비관론 모두를 거부하고 인류가 스스로의 힘으로 새로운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길을 발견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이 년 그의 저서 즐거운 학문에서 그는 마침내 그 유명한 선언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신은 죽었다. 니체가 신은 죽었다고 썼을 때 그것은 문자 그대로 어떤 신적인 존재가 죽었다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의미한 것은 도덕과 진리의 기반으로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붕괴했다는 사회적, 문화적 현상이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서구 문명을 지탱해온 정신적 기둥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즐거운 학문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은 죽었다. 신은 죽은 채로 있다. 그리고 우리가 그를 죽였다. 살인자 중에 살인자인 우리는 어떻게 스스로를 위로할 것인가? 이 문장에서 느껴지는 것은 승리감이 아니라 깊은 상실감과 두려움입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사라진다면 그 빈자리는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 하나님 없이 누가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결정하는가? 사회가 공유하던 도덕적 틀을 잃어버렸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의미를 부여해주던 더 높은 권위가 사라진 세상에서 인류는 끔찍한 가능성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허무주의, 즉 니힐리즘의 도래입니다. 니힐리즘, 허무주의란 삶에 내재된 의미나 목적, 가치가 없다는 믿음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더 이상 도덕의 기반이 되지 못한다면 사람들은 결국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고 믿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니체는 이것을 인류에게 닥칠 가장 큰 위협 중 하나로 보았습니다. 더 높은 목적이 없다면 많은 사람들이 절망과 우울, 무의미함의 늪에 빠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두 가지 유형의 허무주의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수동적 허무주의입니다.
이것은 삶이 무의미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절망에 빠지는 태도입니다. 이들은 찰나의 쾌락이나 오락, 혹은 종교를 대체하는 맹목적인 이데올로기에서 일시적인 위안을 찾으려 합니다. 반면 능동적 허무주의는 낡은 가치를 파괴하고 적극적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려는 태도입니다. 니체가 두려워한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미 있는 무언가를 창조하기보다는 얕은 쾌락 속에서 안주하는 수동적 허무주의자가 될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어쩌면 이는 오늘날 많은 한국인들이 느끼는 감정과도 맞닿아 있을지 모릅니다. 치열한 경쟁과 물질만능주의 속에서 무엇을 위해 사는가? 라는 질문에 쉽게 답하지 못하는 공허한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깊은 허무의 심연 앞에서 니체는 어떤 해답을 제시했을까요? 그는 절망에 빠지는 대신 인류가 허무주의를 딛고 일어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바로 위버멘시, 즉 초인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위버멘시는 종교나 사회, 전통에 의존하는 대신 스스로의 가치를 창조하는 이상적인 인간입니다. 그는 군중을 따르지 않고 독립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는 외부의 인정에 목매지 않으며 자신의 가치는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고난을 피하지 않고 끌어안으며 역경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습니다. 니체는 하나님을 또 다른 절대적인 신념체계로 대체하는 대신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목적을 창조할 책임을 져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위버멘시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변화시키는 존재입니다. 그는 맹목적인 순응이라는 평범함을 거부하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합니다. 하지만 니체는 알고 있었습니다. 극소수의 사람만이 위버멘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스로 생각하기보다는 지도자와 이데올로기를 따르는 군중 심리의 일부로 남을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그의 예언은 오늘날 현실이 되었을까요? 우리는 주위를 산만하게 하는 것들로 가득 찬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소비주의, 오락, 정치 이데올로기, 그리고 소셜미디어에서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통적인 종교를 더 이상 믿지 않지만 위버멘시가 되는 대신 그들은 신앙을 새로운 독단으로 대체했습니다. 니체는 바로 이 결과를 두려워했습니다. 사람들이 허무주의를 극복하는 대신 피상적인 쾌락으로 그 공허함을 채우는 세상 말입니다.
사람들은 돈과 지위, 인정을 쫓으며 물질주의에서 의미를 찾습니다. 극단적인 이데올로기의 등장은 많은 사람들이 종교적 신앙을 새로운 절대 진리처럼 작동하는 정치적, 사회적 운동으로 대체했음을 보여줍니다. 끝없이 스크롤을 내리고 미디어를 소비하고 디지털 세계로 도피하며 의미를 찾으려 합니다. 니체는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자신의 가치를 창조하지 않는 한 사회는 도덕적, 실존적 혼란에 빠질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더 높은 목적이 없다면 사람들은 무의미함 속에서 길을 잃거나 새로운 지도자와 이데올로기를 맹목적으로 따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날 니체에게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의 철학은 결코 받아들이기 쉽지 않습니다. 그것은 개인적인 책임감, 용기, 그리고 지적인 독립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그의 사상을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에 그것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의심하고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 규범을 맹목적으로 받아들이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외부 시스템에 의존하는 대신 우리 자신의 목적을 정의할 책임을 져야 합니다. 투쟁을 피하는 대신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힘으로 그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니체는 인류의 근원적인 vis sociale, 즉 움직이는 힘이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장애물을 극복하고 자신의 힘을 발휘하려는 힘의 의지라고 주장했습니다. 힘의 의지는 타인에 대한 지배력이 아니라 끊임없이 자신에게 도전하여 발전하고 성장하려는 자기 극복에 관한 것입니다. 니체는 위대함을 위해서는 투쟁이 필수적이며 역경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더 강해지기 위한 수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두 가지 인간 유형을 대조합니다. 최후의 인간과 위버멘시입니다. 최후의 인간은 약하고 안락함을 추구하며 투쟁을 피하고 위대함보다 안정을, 의미보다 쾌락을 추구하는 개인입니다. 반면 위버멘시는 스스로의 가치를 창조하고 투쟁을 끌어안으며 군중을 따르기를 거부하는 강한 개인입니다. 니체의 가장 큰 두려움은 현대사회가 위버멘시보다 최후의 인간을 더 많이 생산해낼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세상을 보십시오. 우리는 더 많은 최후의 인간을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많은 위버멘시를 보고 있습니까? 안락함을 추구하는 문화는 투쟁과 노력을 좌절시키고 사람들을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떨게 만듭니다.
끝없는 소비와 피상적인 쾌락의 추구는 더 깊은 성취감을 찾으려는 노력을 대체합니다. 현대 세계는 순응에 보상하며 개인들이 자신만의 관점을 개발하도록 도전하기보다는 사회적 기대에 부응하도록 압력을 가합니다. 의미를 창조해야 하는 도전에 맞서는 대신 많은 사람들이 가상현실, 오락, 그리고 일시적인 쾌락 속으로 도피하는 길을 선택합니다. 니체의 가장 도전적인 사상 중 하나는 영원회귀라는 개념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당신의 삶을 지금 이대로 영원히 반복해서 살아야 한다면 모든 결정, 모든 행동, 모든 기쁨과 후회가 끝없이 반복된다면 당신은 이 영원한 반복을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까? 아니면 공포에 질리겠습니까? 이것은 문자 그대로의 주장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시험하는 하나의 사고 실험입니다. 만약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반복한다는 생각에 후회만 가득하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의미 있는 방식으로 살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당신의 삶에 예라고 말할 수 있다면 모든 역경과 투쟁, 모든 순간을 필연적인 것으로 긍정할 수 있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삶을 끌어안고 있는 것입니다. 니체의 도전은 우리가 매 순간을 다시 살고 싶을 정도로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에 책임을 지고 후회 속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며 우리의 삶을 영원히 경험해도 자랑스러울 무언가로 빚어내는 것입니다. 신이 없는 세상에서 가장 큰 두려움 중 하나는 무의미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하지만 니체는 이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믿었습니다. 개인의 과제는 의미를 찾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는 것입니다. 의미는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 우리의 투쟁, 우리의 창조를 통해 우리가 쌓아 올리는 것입니다. 목적이 있는 삶은 책이나 교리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용감하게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는 자들에 의해 조각되는 것입니다. 신은 죽었다. 이 선언으로 인해 우리는 무엇이 다음에 올지 결정해야 하는 거대한 책임을 부여받았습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허무주의에 빠져 무의미한 세상의 수동적인 참여자가 되도록 내버려 둘 것인가요? 아니면 통제권을 잡고 우리 자신의 가치를 구축하며 살아갈 가치가 있는 삶을 창조할 것인가요? 결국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 안락함에 안주하는 최후의 인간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고통을 딛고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하는 초인으로 나아갈 것인가? 니체는 백여 년 전 바로 우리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